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하나님께서 이루실 원복음 첫 번째 약속이 얼마나 큰 사랑이신지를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겨울 수련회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들을 하나하나 흐름 순으로 배워갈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이 가운데로
하지만 그 왕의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그 왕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부패했을지라도 버리거나 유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고 그것이 기쁨으로 되게 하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새 언약의 성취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게 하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오늘날 이 현실 세계 가운데 나타내실 것을 지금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 하고 싶은데 나도 같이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러면 마음 아파하실 것 같아서 같이 할 수 없는 마음, 그 가운데 불이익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감내할 수 있는 마음이요, 정말 쉽지 않은 마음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왕의 약속을 따라서라는 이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했던 이 겨울 수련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빛과 소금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가 깊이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